여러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십일월 삼십일 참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는데 여러분의 건강이 어, 조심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좋은 자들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삼 절에 보게 되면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자들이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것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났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본받을 축복의 자녀분들이 되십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의 말씀으로 축복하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오늘은 예수님의 거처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오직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예수님께는요 어머니가 계셨거든요. 예수님께는요 동생들이 있었거든요. 예수님께는요 친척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오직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다시 말하면 이 땅에 부모님과 혈육이 거할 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거처는 이 땅에 있지 않았다고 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하늘나라에 거처를 두고 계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합니다. 오늘 서기관이 와서 말하거든요. 예수님, 예수님이 어디를 가시든지 저는 쫓으리이다. 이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나의 거처는 이 땅에 있지 않고 하늘나라에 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인데요. 여러분, 우리의 거처는 이 땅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거하고 있는 그 집은 잠시 동안 있을 집이지 우리의 영원한 집은 아닙니다. 사람에게는 육체가 있어요. 사람에게는 영혼이 있어요. 사람에게 본질은 무엇일까요? 영혼입니다. 어, 저는 장례식을 치르게 되면서 많은 사람들의 어, 죽음을 보았습니다. 사십 대의 사람도 오십 대의 사람도 영혼이 떠나게 되니까 그 죽음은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감각이 없었습니다. 사람의 시체는요, 그냥 흙으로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람에게 영이 있는데 그 영에 거할 처소는 천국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자기를 따라오려고 하는 서기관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지만 인자는 거처할 곳이 없다. 나의 본향집은 천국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천국집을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집을 예비하러 간다. 천국집을 예비하게 되면 다시 너희를 데리러 올 것이다. 그러기에 우리의 영원한 집을 생각하고 영원한 집에 거하기 위하여 우리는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죽음 이후의 세계가 있는 것을 일깨워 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있습니까? 참 잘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천국에서의 삶이 있다. 천국이 우리의 본향집이다. 본향집에 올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라. 본향집을 아름답게 지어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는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 이 땅에 볼까요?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의 삶에는요, 애환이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산을 보게 되면 산에 나무가 있어요. 이 나무들은 비바람이 불면 다 온몸으로 맞아야 됩니다. 그리고 태풍이 불게 되면 뿌리째 뽑힌 나무도 있습니다. 때로는 고사목이라고 해서 말라 죽은 나무도 있습니다. 생채기가 난 그러한 나무들도 있게 됩니다. 어떤 면에서 그 산에 있는 나무들의 그러한 일생과 우리 사람의 생명이 거의 동일한 것입니다. 살다 보게 되면 좋은 일도 경험하게 되고 나쁜 일도 경험하게 됩니다. 고사목처럼 그 마음속에서 사랑받지 못해서 우울증에 걸린 사람도 있고요. 사랑받지 못해서 외면당함으로 버림당함을 경험하는 분도 있고요. 아니면 가난해서 먹을 것이 없어서 비참하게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합니다. 신앙인의 거처는 하늘나라에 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하여 하늘나라 집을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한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이 지구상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은 여우와 같은 삶이요, 공중의 새와 같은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요. 다시 말하면 잠언서 삼십 장에 보게 되면 우리는 짐승과 일반이다라고 하게 됩니다. 짐승의 삶은요, 이 땅에서의 삶을 전부로 여기고 있습니다. 눈에 보는 것, 먹는 것, 마시는 것, 쉬는 것, 이것이 바로 전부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 인간의 삶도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 좋은 집에 살고 좋은 것을 먹으며 좋은 곳을 여행하고 싶고 인생을 마음껏 즐기고 싶은 것이 우리네의 속마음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렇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다. 근데 주님께서 하시는 것은 우리에게는 신령한 몸이 있다. 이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서 십오 장에 보게 되면 이 땅의 장막집이 무너지게 되면 신령한 몸으로 변화받는 천국의 집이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옷을 바꾸어야 됩니다. 여러분, 사람의 젊음이라고 하는 것은 오래 가지 않습니다. 많아야 십 년밖에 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도 예전에요, 머리가 좋은 편에 속해 있었습니다. 영어 문장을 쉽게 쉽게 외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쉽게 외웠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말씀 외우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뇌세포가 하루에 십만 개씩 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옷을 바꿔 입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육체의 모습은요, 낡은 옷과 같이 변하게 되지만 우리의 영혼의 모습은 날로 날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새 힘을 얻게 되고 성령 충만함을 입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의 옷을 갈아입어야 됩니다. 이 땅에서 뽐내고 멋진 옷을 입어도요, 사람의 살은 노화가 되면 주름살이 생기게 되고 어느 순간 많아야 백 년, 많이 살아면 백이십 년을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신령한 몸으로, 썩지 않는 몸으로 바꾸는 것이 너무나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의 이십일 절에 보게 되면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하죠. 주여, 나로 먼저 가서 내 부친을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님이 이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죽은 자들로 저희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쫓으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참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나사로의 장례에도 동참하셨거든요. 예수님은 죽음의 사람들을 그 슬픔을 외면한 분이 아니었습니다. 나인성 과부가 아들이 죽어서 슬퍼할 때에 그 죽은 아이를 살려내므로 나인성 과부에게 기쁨을 선물로 주신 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간 사이에 무관심한 분이 아니라 철저하게 관심을 가지고 계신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쫓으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이 장래를 헛되다고 하시는 말씀입니까? 아닙니다. 우리 일생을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생명을 살리는 일, 영혼을 구원하는 일, 이것이 바로 중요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영적인 일에 관심을 보이기보다 육체로 먹고 살고 즐기는 것, 이 일을 열심히 하고 있지만 결국은 죽은 자들이 죽은 자들을 장사하는 일이라고 하는 거죠. 영적인 일에 전혀 도움을 주지 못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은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썩지 않는 영원한 양식, 생명을 살리는 그 일을 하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을 전파하는 일 말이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을 낚는 어부야말로 생명 살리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식당 하는 것 중요합니다. 육의 양식을 먹이는 것 중요하지요. 그런데 영의 양식을 먹이는 사람처럼 멋진 일은 없습니다. 영의 양식을 먹이면 먹일수록 성령님이 역사하고, 영의 양식을 먹일 때에 우리에게 은혜의 삶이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또 어떤 분이 연락이 왔습니다. 목사님 좀 뵙시다. 예. 자기의 사정을 이야기합니다. 교회에 남아있는 쌀 십 킬로그램짜리를 그분에게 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일할 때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냉수 한 그릇 대접한 것도 상이 있다고 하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생명을 살리는 그 일이야말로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일이 되겠습니까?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나의 거처는 하늘에 있다. 육이 본질이 아니라 영의, 영이 본질이다. 이 땅은 여호와 공중의 새와 같은 삶이지만 신령한 옷을 입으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고요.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지 말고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변화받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 저 하늘나라의 보화를 쌓는 일, 이 일에 좀 더 열심을 낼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집이 있었지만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본향은 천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은 여우 같은 삶이요 산 짐승 같은 삶이 되어지지만 하나님, 우리는 신령한 옷을 입고 하나님을 예배할 때를 꿈꾸며 나아갑니다. 기다립니다. 주님, 우리의 영혼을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서 썩을 양식을 위하여 애쓰고 수고하기보다 썩지 않는 하늘나라의 생명의 양식을 우리가 영적인 일을 생명 살리는 일에 매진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삶을 살기 위하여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하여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지만 나는 집이 없다고 말입니다. 서기관이 예수님을 따라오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의 종이 되어서 우리의 본향이 무엇인가를 하나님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천국집이 본향입니다. 이 땅에 거처하는 곳은 잠시 있을 집이 됩니다. 하나님, 우리 이 땅에서 천년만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집이 우리의 본향인 것을 믿습니다. 하늘 아버지가 계시고 천군 천사가 있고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있는 곳, 그곳이 우리의 본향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천국집을 아름답게 지어갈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가 예배 드림으로, 우리가 기도함으로, 우리가 말씀을 읽음으로, 우리가 구제함을 통하여 천국집을 아름답고 멋지게 금으로 보석으로 진주로 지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는 짐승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 이 땅에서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을 삶의 최고의 가치로 여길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 우리에겐 영혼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짐승의 인간의 육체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영이 본질입니다. 하나님이여, 천국의 아름다운 옷을 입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마포 정금 옷을 입으며 영적인 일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는 생명 살리는 그 일에 우리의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영혼을 살리는 그 일에 우리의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신교회와 교우들이 생명 살리는 그 일에 앞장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넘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하루가 하나님이여 의미 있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고 생명 살림을 통하여 우리의 천국의 면류관이 준비되어지고 하나님 우리 집이 아름답게 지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금으로 지은 집, 보석으로 지은 집, 하나님 그 무엇으로 태워도 태워지지 않는 아름다운 멋진 재료로 천국집을 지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처가 천국인 것처럼 우리의 거처가 천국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축복하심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생명 살리는 그 일에 앞장을 서고 천국 본향집을 멋지게 짓기 원하는 사랑하는 교우들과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존귀한 분들의 머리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이고,
피곤해.